오늘은 맛있는 불낙 전골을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전주 한옥마을과 이 정동성당 길 건너편 풍남문 근처에 상당히 괜찮은 한우 맛집이 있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 여긴 알려진 곳은 아니지만 상당히 만족스러운 식사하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골목길 안쪽에 위치해 있는 풍남문 한우촌입니다. 부모님 모시고 가족들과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 한우집이니까 고기를 먹어야 할 것 같지만 가격대가 있어서 불낙 전골을 먹으러 갔습니다. 주차는 바로 옆 남부시장 주차장에 하시고 주차권 받으시면 됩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이고요. 식당 내부는 신발 벗고 들어가야 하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큰 룸들로 공간이 되어 있어서 단체 모임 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전 이날 미리 예약하고 방문을 하였더니 기본 세팅이 다 되어 있네요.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불낙 전골은 이 인분 이상 주문 가능합니다. 기본 반찬들이 세팅되어 있는데요. 여기 음식들 맛있습니다. 번데기 있는 것도 좋고 죽순이랑 김치도 잘 익어서 좋았습니다. 밥은 조금 담아져 있지만 상당히 찰지게 맛있는 밥입니다. 인원수에 맞게 불낙전골 삼 인분을 주문하였습니다. 불낙전골은 불고기와 낙지가 들어가 있는 맛있는 전골입니다. 비주얼 좋게 보이고요. 낙지는 산낙지가 아닌 냉동 낙지로 보입니다. 낙지와 야채들은 먹기 좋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낙지부터 먹기 좋게 잘라줬습니다. 낙지 사이즈 좋네요. 국물을 먼저 살짝 맛을 봤는데요. 오, 달짝하니 맛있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저녁 식사로 먹기 좋은 불낙 전골인데요. 불낙 전골에 당면 사리도 들어가 있고 낙지는 살짝 데쳐서 바로 먹어주면 됩니다. 당연히 소주도 주문해서 불낙에 함께 마셔줬고요. 밑반찬들도 맛있고 마음에 쏙 드는 곳이었습니다. 불낙전골 삼 인분 양도 괜찮아서 세 명이서 먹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전골이 끓는 순간 낙지부터 꺼내서 먹어줬습니다. 야들야들한 낙지 질기지 않고 맛있게 먹기 좋았습니다. 불고기도 냄비 밑바닥에 깔려 있으니까 앞접시에 덜어서 드시면 됩니다. 불낙 전골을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요. 전골 구성도 좋고 흡족스러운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국물이 빨개 보이지만 전혀 맵거나 하지 않아서 아이들이 먹기에도 괜찮습니다. 당면 살이 넉넉해서 좋고요. 국물 양념 맛이 아주 맛있습니다. 식사나 술안주로 먹기 좋은 불낙 전골이고요. 이날 열 명이서 방문해서 다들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먹어봤던 불낙 전골들 중에 탑 순위에 들어갈 맛이었습니다.
불낙전골 국물에 밥 말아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에서 어렵게 찾은 곳인 만큼 선택이 좋았고요. 다음에는 한우도 먹어보고 싶은 곳입니다. 전주 하면 정말 먹거리도 많고 가볼 데도 많은데요. 이 풍남문 근처에서 한 번쯤 가볼 만한 풍남문 한우촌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